위 종목들은 우리 시장이 대세 상승의 흐름 속으로 나아갈 적에 상승세의 가장 중심부에 놓일 수 있는 종목으로 다른 어떤 종목보다 관심을 갖고 지켜봐야 할 종목군이다. 지난 주말 미국 시장의 폭락세가 의미하는 것은? 지난주 후반 다우지수는 종가 기준으로 6.9%, 나스닥 시장은 5.27%에 달하는 폭락세가 발생하면서 세계 주식시장을 동반 급락세로 유도하였다. 폭락 하루 만인 금요일에 돌아섬으로 제한된 충격에 그쳤지만 폭락 강도에 비하여 돌아서는 상승 강도는 크게 미약하였기 때문에 폭락세의 충격은 여전히 남아있다. 다우지수와 나스닥 시장의 하루 하락폭이 6% 전후에 달하는 폭락세는 지난 3월 중순 연속적인 폭락 과정이 나타나고 난 후 처음이다. 충격적인 폭락세의 겉으로 드러난 이유는 코로나19 사태의 재확산 우려로 인한 것이지만 지난 3월 중순 이후 상승 과정에 대한 부담이 작용한 영향이 크다. 지난 3월 중순 이후 세계 주식시장은 연속적인 폭락세를 멈추고 나스닥 시장을 전면에 내세우고 최근까지 반등세가 이어지고 있다. 반등세를 주도하면서 이끌어온 나스닥 시장은 최근 종가 기준으로 1만 포인트를 넘어서고 난 후 바로 충격적인 폭락세가 발생하였다. 지난 3월 이후에 상승 과정을 일단 마감할 조짐을 보여주고 있어 지난 3월 이후의 상승 과정에 대한 부담을 덜어내는 조정 국면에 진입하는지 지켜봐야 하겠다. 지난 3월 이후에 상승 과정을 마감하면 어느 정도 밀려날 수 있나? 이번 반등 과정에서 나스닥 시장의 통상적인 반등폭은 8,800포인트 전후라는 것은 여러 차례 언급하여 드린 바 있다. 나스닥 시장이 일괄 반등의 시기, 통상적인 반등폭에 도달하는 모습을 보여줄 경우 시장 내면의 반등 흐름 외에 다른 상승 기류는 흐르고 있지 않은 것이 된다. 따라서 통상적인 반등폭에 그치거나 이에 미치지 못할 경우 지난 3월 이후의 상승 과정은 반등세의 성격을 벗어날 수 없고 반등세를 마감하면 반등 이전의 상태로 되돌아가게 된다. 그런데 이번에 나스닥 시장은 통상적인 반등폭인 8,800포인트를 넘어 새로운 상승 과정을 만들어낼 수 있는 의지를 읽을 수 있는 9,200포인트까지 넘어섰다. 그리고 반등세를 이어가면서 최근 나스닥 시장은 종가 기준으로 1만 포인트를 넘어섰다. 새로운 상승 과정을 만들어내겠다는 의지는 9,200포인트를 넘어서는 것만으로도 충분한데 이를 크게 넘어서 1만 포인트까지 도달한 것이다.
그만큼 시장 내면에 새로운 상승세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한다. 나스닥 시장이 반등 시기 통상적인 반등폭에 미치지 못한 상태에서 반등세를 마감하는 하락 과정이 나타날 적에 빠른 시점 반등 이전의 상태로 되돌아갈 수 있어 늘 반등세를 마감하는 하락 과정을 크게 경계하였다. 그렇지만 나스닥 시장이 9200포인트를 넘어 새로운 상승세의 기운이 작용하고 있는 것을 인지하면서부터 반등세를 마감하는 하락은 크게 의식하지 않아도 좋다고 하였다. 반등세를 마감하더라도 새로운 상승 기운의 작용으로 제한된 하락폭에 그치기 때문이다. 이번에 세계 주식시장에 상당히 강력한 형태의 새로운 상승세의 기운이 작용하고 있음은 이미 여러 형태로 보여준 바 있다. 우리 시장에서는 전체 지수의 움직임에 큰 영향을 받지 않은 카카오를 중심으로 하는 일부 기술주가 하락 이전의 고점을 강하게 뚫고 올라서는 모습을 보여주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전체 지수의 조정기에 강한 모습을 보여주는 생명공학 관련주의 흐름을 이끌어 나아갈 수 있는 삼성바이오로직스와 셀트리온이 지난 주말 하락 이전에 고점을 강하게 뚫고 올라서는 모습이 나타났다. 새로운 상승세의 기운의 작용으로 지난 3월 이후의 반등 과정을 마감하더라도 세계 주식시장은 고점에서 밀려나더라도 제한된 범주에 그쳐 부담은 크지 않을 것이다. 반등세를 마감할 적에 어느 정도 밀려날 것인지는 어느 시점 새로운 상승세의 기운이 본격적으로 나타날 것인지에 따라 달라질 수 있어 고점에서 어느 정도라고 수치를 제시하기는 어렵다. 하지만 보유 비중을 그대로 유지하여도 크게 부담스럽지는 않을 수준에 그칠 것으로 보고 있다. 반등세를 마감하고 나면 다음 단계는 새로운 상승 과정이 본격 모습을 드러낸다. 이번 반등 과정의 가장 큰 수확은 당면한 현안을 타개하고자 향후 강력한 형태의 유동성 장세를 만들어내겠다는 의지를 읽을 수 있었다는 점이다. 이런 새로운 상승세의 기운은 우리 시장 내부에서 다양한 형태로 이미 모습을 일부 드러내고 있다. 그렇지만 본격적으로 모습을 드러내는 것은 지난 3월 이후 진행하여 온 반등 과정을 마감하고 난 다음에 나타날 수 있고, 현재 포트에 보유한 종목들은 이런 흐름을 겨냥한 것이다. 이번에 세계 주식시장은 두 번에 걸쳐 충격적인 형태로 연속적인 폭락세가 발생하였고, 특히 3월 초순 발생한 2차 폭락은 가히 충격적이었다. 코로나19 사태로 글로벌 금융위기가 발생할 수 있다는 경고를 알리는 하락 과정이 나타난 것이다. 이를 극복하기 위해서 일괄 반등의 시기 나스닥 시장은 9200피를 넘어서는 것이 1차적으로 필요하였고, 이 과제는 나스닥 시장이 1만 포인트를 넘어섬으로 대단히 만족스런 수준으로 목적을 달성하였다. 그런데 당면한 현안들은 1차적인 과제로 해결될 수 있는 것은 아니다.
당장 세계 경제가 글로벌 금융위기로 나아갈 수 있는 상황에서는 벗어났지만 세계 경제는 V자 회복세로 전환시키지 못할 경우 글로벌 금융위기의 재발 가능성은 언제든 불거질 수 있다. 다시 불거진다는 의미는 지난 3월 초순 이후에 나타난 연속적인 폭락 과정이 다시 발생할 수 있다는 것이다. 현재의 상황을 제대로 벗어나려면 2차 과제도 만족스러운 수준으로 달성해야 한다. 당면한 현안을 제대로 벗어나려면 반등세 이후 강력한 형태의 유동성 장세를 만들어내는 것인데, 이번에 나스닥 시장이 9200피를 크게 넘어섬으로 2차 과제를 성공적으로 달성하겠다는 강한 의지는 이미 읽은 상태다. 이런 강력한 형태의 유동성 장세는 시장의 역학적인 구조상 지난 3월 이후 진행하여온 반등 과정을 마감하는 움직임을 보여주고 난 다음 본격 모습을 드러낼 수 있다. 그리고 2차 과제로 강력한 유동성 장세를 만들어내려고 하는 것은 주식시장의 강력한 형태의 상승 과정으로 세계 주식시장 전반에 걸쳐 경기 회복에 큰 힘을 실어주기 위함이다. 지금의 상황이 2009년 3월에 비견될 수 있을 정도로 어렵다 하였는데 2009년 3월 이후 세계 주식시장은 강력한 유동성장세의 발생으로 어려움에서 벗어난 바 있다. 그런데 이런 상승 과정으로 나아가기 위해 미중 무역 전쟁이라는 큰 걸림돌이 남아있다. 미중 무역 전쟁으로 인하여 중국을 침체 국면으로 몰아넣고 세계 주식시장에 어떤 강력한 형태의 유동성 장세를 만들어낸다고 하여도 세계 경제의 회복세는 제한된 범주에 그칠 수밖에 없기 때문이다. 유동성 장세가 만족스러운 모습으로 진행하여 나아가기 위해서는 미중 무역 전쟁의 해결이 필요한 것이다. 최근 미중 간의 갈등은 겉으로는 상당히 심각한 양상을 보여주고 있지만 타결을 성사시키기 위한 급박감에 의한 것으로 볼 수 있어 겉으로 드러난 것과 달리 전격적으로 합의를 도출할 가능성이 높다.